배차 내역 좀 보려고요. 이 배차 내역 보실 때 이거 순간적으로 바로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보실 때 딱 보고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눈에 익히면서 보셔야 돼요. 어, 경기도 광주 오포읍에서 서울 동대문 장안동 삼십사 킬로미터. 삼십사 킬로미터면은 이게 직선거리니까 오만 원 이상이 돼야 되는데, 어, 착불 오만 원, 선착불 오만 원 이렇게 됐으니까 괜찮은 금액인데요. 내용은 고무 제품, 세금필, 카고만. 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세금 계산서를 끝낸다는 얘기예요. 세금필은 세금 계산서를 끊는다는 얘기로 수기로요. 그리고 카고만, 카고만은 일반 화물차 얘기하는 거고요. 카고, 일반 화물차가 카고 얘기하는 거고. 다음 거 보면요, 경기도 안산 반월공단 경기 광주 태전동 오십이 킬로미터. 오십이 킬로미터면 오만 원, 육만 원 이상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인수증 오만 원, 일 톤. 어, 비무관. 비무관은 이제 비에 젖어도 상관없는 짐이란 얘기고요. 인수증 오만 원. 이건 그냥 보통, 보통 되는 그냥 보통이네요. 그냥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런 화물이고요. 다음 거는 경기도 이천에서 영등포 당산동 칠십오 킬로미터. 어, 금액은 인수증 칠만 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 칠만 원, 팔만 원 그 이상 돼야 되는데 제 칠만 원 선이니까 그냥 보통 금액이고요. 어, 내용은 나무 팔렛, 아, 나무 팔렛 폐기 비용까지 되어 있네요. 나, 이거 나무, 무슨 얘기냐면은 나무 팔레트로 실어서 상차를 해줄 건데 하차를 한 다음에 나무 팔레트는 기사님이 처리를 해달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무 팔레트 폐기 비용이 칠만 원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나무 팔레트는 저번에 구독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뭐 타일 가게나 뭐 자재상이나 뭐 그런데 나무 팔레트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런데 갖다 줘도 되고, 근데 안 받을 수도 있, 있고요. 뭐 아시는 거래처 있으면 갖다 줘도 되고, 아니면 진짜 뭐 폐기물 처리장 있으면 거기에 갖다 줘도 되고, 차에 싣고 다니기에는 좀 애로사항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금액은 칠십오 킬로미터인데 칠만 원이면은 그냥 보통 수준이고요. 어, 다음 거 보면은 경기도 김포 통진읍에서 부천 오정동 삼십이 킬로미터. 삼십이 킬로미터면은 사만 원, 오만 원 이상 받아야 되는데 인수증 사만 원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보통이고, 근데 내용을 보면은 전동 리프트 갑바필. 이거 전동 리프트는 그 뒤에 적재함 뒤에 리프트 기계 다는 거 올리, 있잖아요. 화물 올리는 거. 그거 단 차가, 어, 왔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고, 갑바필은 이제 비 올까 말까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갑바를 덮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호루를요. 근데 여기 전동 리프트 거는 보통 리프트를 쓰면은 금액을 몇만 원 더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삼십오 킬로미터 사만 원이면은 그냥 보통 수준인데 좀 적은 건데, 거기다가 또 전동 리프트 차를 원하면서 더 주지도 않고 그 일반 카고 차량 금액을 줬잖아요. 그래서 요런 정도는 금액이 좋지 않은 거예요. 왜냐면은 리프트 차는 더 오히려 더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금액에서 더 뺀 거니까요. 안 좋죠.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은 화물이에요. 예, 이렇게 봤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똥짐이라고 하죠. 똥짐, 똥단가. 어, 금액이 안 좋은 거는 자, 잡지 마세요. 안 잡으면은 그 운송사에서, 어, 아무도 안 잡으면은 화물은 보내야 되잖아요. 그리고 금액이 만 원, 이만 원 뭐 이렇게 금액이 계속 올라가요. 그 적정 금액이 될 때까지. 예를 들어서, 어, 오만 원, 육만 원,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육만 원을 받아야 되는 금액, 저기 키로수인데, 어, 화물이 아무도 안 잡잖아요. 아무도 안 잡으면은 그 알선수가 금액을 올려요. 이제 오만 원, 아니, 육만 원 받아야 될 금액이면은 뭐 삼만 원을 올렸다가 아무도 안 잡으면 사만 원 올렸다가 또 아무도 안 잡으면 오만 원 올렸다가 또 아무도 안 잡으면 육만 원 올렸다가 그 정도 되면 또 화물 기사님이 잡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금액이 안 좋은 경우에, 어, 잡지 마세요. 잡지 마, 안, 안 잡으면은 금액은 자연스럽게 올라가니까요. 근데 초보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는데 적어도 육만 원은 받아야 되는데 막 삼만 원만 받고 가시는 분 계세요. 에이, 뭐 빈차로 가느니 싣고 가는 게 낫겠다 하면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히려 그런 거는 화물 단가를 해치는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적정선에서의 금액을 잡으시면은.